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토키오의 고쿠분 타이치가 유월 이십일 갑작스럽게 무기한 연예계 활동 중단을 발표했습니다. 오랜 세월 최전선에서 활약해온 고쿠분이 왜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게 되었을까요? 일본판 프로듀스 백일 출신으로 이루어진 제이오원의 멤버 츠루보 시온이 불법 도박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유월 십구일 산케이 스포츠는 나가세 토모야가 소속되어 있었던 밴드죠. 토키오의 고쿠분 타이치가 조만간 근신에 들어가 연예계 활동을 무기한 중단할 가능성이 높은 것 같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고쿠분이 바로 유월 십구일 자신의 고정 출연 중인 방송국들에 연락해 프로그램에서 하차하겠다고 말했다는 건데요. 산케이는 현 시점에서 이유는 불명이지만 관계자는 여성 관계나 금전적인 트러블에 휘말리는 등 어떠한 불상사나 사고를 일으켰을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고쿠분은 라디오를 포함해 여섯 개의 정규 프로그램과 네 편의 광고에 출연 중이었으며 이천십사 년부터 십구 년까지 연간 방송 출연 일 위에 오르는 등 정말 잘나가는 방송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일 고쿠분 타이치가 출연 중이었던 방송국을 대표하는 인기 버라이어티 더 철완대시를 송출하는 엔티비의 후쿠다 히로유키 사장이 직접 기자회견에 나섰습니다. 후쿠다 사장은 고쿠분 타이치를 이 프로그램에서 하차시킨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고쿠분을 하차시킨 이유는 그가 과거 compliance상의 문제를 다수 일으켰던 것이 확인됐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기자회견이 이루어졌지만 기자들이 정확한 이유를 묻는 질문에도 후쿠다 사장은 프라이버시이기 때문에 정확한 이유를 말해줄 수 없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또한 형사고소는 생각하고 있지 않다고도 밝혔습니다. 기자들은 어떤 사안인지 알려달라, 갑질인지 폭력인지, 그리고 더 철완대시와 관계가 있는 건지에 대해 질문했지만 후쿠다 사장은 죄송하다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기자들이 피해자가 있냐고 물어도 그것도 말씀드릴 수 없다고 대답을 거부했습니다. 사장 본인은 오월 이십칠일에 이 사안에 대해 알게 되었으며 방송국 이사회 전원의 만장일치로 방송에서 하차시켰다고 밝혔습니다. 방송국 기자회견 이후 스타토 엔터테인먼트와 주식회사 토키오는 조시마 시게루 대표이사 명의로 유월 이십일자로 고쿠분 타이치의 모든 활동을 무기한 중단한다는 성명문을 발표했습니다. 고쿠분 역시 수년간의 활동 안에서 제 자신이 처한 위치에 대한 자각 부족, 생각의 달콤함과 자만, 행동의 부족함이 전부 원인입니다. 기한을 정하지 않고 모든 활동을 중단하며 저 자신을 돌아보겠습니다. 라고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세상은 혼돈에 빠졌습니다. 중대한 사고를 치고 모든 방송에서 하차했는데 프라이버시 때문에 이유를 설명해 줄 수 없다니요. 각종 루머만 무성한 가운데 같은 날 일본의 뉴스통신사 교도통신은 고쿠분이 위반한 compliance가 세크하라 관련이라는 관계자의 말을 전하며 아주 짧게 이에 관해 보도했습니다. 고쿠분은 삼십 년 넘게 방송활동을 하면서 깨끗한 이미지를 고수해왔습니다. 불상사나 스캔들 없이 지금까지 버텨왔었는데요. 사실 그는 방송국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평이 상당히 안 좋았다고 합니다. 무서운 분위기를 연출해서 스태프들이 눈치를 보게 만들었으며 왜 이렇게 일을 못하냐면서 호통을 치는 일도 많았다고요. 자신을 기다리게 만든 스태프에게 이제 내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소리치기도 했습니다. 그 누구보다 선량한 얼굴과 신사적인 태도로 사랑받던 고쿠분이 갑질의 대마왕이었던 거네요. 자주 했다고 합니다. 마음에 드는 여성 스태프에게 아무렇지도 않게 데이트하자고 했으며 바디터치는 일상이었다고 하네요. 고쿠분은 이천십오 년 전 티비에스 직원과 결혼한 유부남입니다. 두 딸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과거 같은 그룹 멤버였던 야마구치 타츠야도 여고생 두 사람을 불러내 억지로 키스를 하는 등 강제추행 혐의로 불구속 입건되면서 연예계를 은퇴했었지요. 잘나가던 고쿠분이 갑자기 설명 없이 모든 방송에서 하차하고 이런 이야기를 방송국의 사장이 발표하자 전 스맙의 나카이 마사히로와 비슷한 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니냐며 의심의 목소리는 커지고 있습니다. 나카이와 국원을 감싸면서 광고주를 전부 잃었던 후지티비처럼 되지 않기 위해 바로 사장에 나서서 발표했다는 겁니다. 더욱이 더 철완대쉬는 올해 방송 삼십 주년을 맞는 인기 프로그램으로 방송국 차원에서는 이 프로그램을 지키고 싶었겠죠. 지금 들리는 루머에 따르면 고쿠분이 남자 스태프에게 성희롱을 했다는 것 같습니다. 뉴스포스트 세븐에 따르면 고쿠분이 스태프에게 외설적인 사진이나 영상을 요청했다고 하는데요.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방송국에서도 자신들의 직원들을 지키기 위해 구체적인 이유를 말할 수 없다는 것도 이해가 갑니다. 또 다른 이야기도 있습니다. 전 문춘 기자였던 나카무라 유타로는 이십일 일 날 생방송에 출연하여 독자 취재를 통해 더 철완대쉬 스태프에 대한 강도 높은 갑질, 때리는 행위가 있었다는 정보를 입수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전 토키오의 멤버였던 나가세 토모야는 이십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현재 나가세는 바이크 레이스와 밴드 등의 활동을 주력으로 삼고 있죠.
나가세는 흑백 셀카와 함께 조작투성이의 세계에 지쳤다며 레이스를 추천합니다. 그 대신 조작투성이 세계로 돌아갈 수 없게 됩니다. 주의하세요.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나가세는 왜 이런 글을 남겼을까요? 어찌됐든 구체적인 이유가 전혀 공개되지 않았기에 의지할 것은 교도통신 보도뿐입니다. 앞으로 더 자세한 뉴스가 전해질 경우 다시 영상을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기그룹 제이오원의 츠루보 시온이 온라인 카지노를 통해 불법 도박을 저질렀다는 소식입니다. 이로 인해 서류 송금됐다고 하죠. 그가 속한 제이오원은 우리나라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백일의 일본판의 합격자 열한 명으로 구성된 보이그룹으로 홍백가합전에 삼 년 연속 출장한 만큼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츠루보 시온은 집이나 일로 인해 머물렀던 호텔 등에서 스마트폰으로 온라인 카지노 사이트에 접속해 룰렛 등의 도박을 했다는 혐의를 받았습니다. 경시청 임의 사정청취에 불려간 츠루보는 온라인 파친코를 원래 좋아했고 카지노는 괜찮다고 생각했으며 불법이라는 것을 알고부터는 바로 손절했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츠루보는 작년 오, 유월부터 대략 구 개월간 천오백만 엔을 베팅했고 칠백십만 엔 정도 손해를 봤다고 합니다. 이렇게 불법 도박을 저질렀다고 인정했으니 당연히 츠루보 시온은 그룹에서 탈퇴하고 연예계에서 퇴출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룹의 기획사는 기가 막힌 소식을 전했습니다. 오월 삼십일일 소속사는 이것저것 다 고려한 결과 츠루보 시온의 활동을 십 일간 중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오월 삼십일일에 발표했는데 유월 구일까지 자숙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어이없는 뉴스긴 하죠. 불법 도박인지 모르고 했기 때문에 십 일 정도 자숙하면 괜찮다는 걸까요? 살다 살다 범죄를 저질렀는데 십 일간 자숙한다는 이야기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냥 잠깐 쉬고 나오는 거 아닌가요? 최근 일본의 경우 온라인 도박으로 요시모토의 코미디언이나 프로야구 오코에 루이, 마스다 다이키 선수 등이 서류 송금되는 등 사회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십 일간의 자숙 소식에 대중의 비난은 들끓었고 결국 소속사는 유월 이십일 츠루보 시온이 당분간 활동을 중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도대체 다들 왜 이러는 걸까요? 지금까지 라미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